최철원이 직접 야구방망이를 들고 하는 소리가 뭐냐면, 제가 지금부터 한 대 백만 원씩 그 야구방망이를 휘두르더라고요. 그 한 두세 대가 뭐 맞아가지고 푹 쓰러졌죠, 이제. 너무 이제 고통스러운 거예요. 그래서 살려, 살려달라고 애원을 했는데 옆에 장정들이 한 일곱, 여덟 명 서 있, 그 앉아 있었는데 지켜만 보고 있는 거예요. 다 임원들 이사들이에요. 열 대 맞고는 도저히 안 되겠다고 이제 막 몸부림을 치니까는 자, 지금부터 한 대 삼백만 원 해가지고 세 대를 더 두들기더라고요.
엎드려 뻗쳐를 시킨 뒤 야구방망이로 열세 대를 맞았습니다.
다 가격하고 나서 이렇게 세우더라고요. 그러면 최철원이가 두루마리 화장지를 돌라 해서 두루마리 화장지로 손을 털털 말아가지고 입에다 한 움큼 밀어놓고요. 주먹을 그냥 갈긴 거예요. 볼을. 그하고 피가 엄청 났어요. 볼이 다 찢어져가지고. 합의서를 주면서 이천만 원 수표를 딱 무릎 위에다 던지더라고요.
그러고는 화물차를 매입한 값이라며 오천만 원을 입금합니다.
이 사람은 나중에 뭐 스스로 목숨을 끊겠다라는 마음까지 먹었어요. 왜냐하면 알만한 시민단체 찾아가도 외면, 알만한, 알만한 언론사 찾아가도 외면. 왜? 에스케이라는 거대 광고주가 있잖아요.
우여곡절 끝에 이 엽기적인 사건은 한 시사 프로그램의 최초로 보도됩니다.
오십 대 남성이 서울 용산의 한 사무실에서 폭행을 당했습니다. 우리나라에서 손꼽히는 재벌가의 이세인 최철원 씨가 연루돼 있습니다.
파장은 컸고 최철원의 처벌을 요구하는 여론이 빗발쳤습니다. 결국 최철원은 서울경찰청에 출두합니다. 그런데 그의 모습은 너무도 당당했습니다.
아니 뭐 예전에도 사람 때리고 맷값 주신 적 있으세요? 해외에 있다고 말씀하신 이유는 예전에도 맷, 사람 때리고 맷값 주신 적 있으세요?
재벌가의 갑질과 폭력행위에 관한 오랜 불처벌 관행. 그러니까 불처벌은 법적으로 불처벌이 아니라 사실상 면제받았던 그간의 관행이 그들로 하여금 오만하게 만든다는 거죠. 자기가 어떤 범죄 행위로 했을 때 나는 처벌받지 않고 설사 구속된다 하더라도 금방 빠져나올 수 있다. 뭐 이런 식의.
최철원은 일 심에서 일 년 육 개월을 선고받았지만 이 심에서는 집행유예를 받아 석방됐습니다. 그리고 그로부터 십삼 일 뒤 서울중앙지검은 유홍준 씨를 기소합니다. 혐의는 업무방해와 일반교통방해. 팔 년의 시간이 흘렀지만 유홍준 씨는 여전히 세상은 변한 것이 없다고 생각합니다.